자, 에베소서 1장 3절, 4절, 5절 가지고 이렇게 주어 목적어 서술어 하고 그 다음에 한 절 한 절 연결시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요렇게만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을 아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엘리가 저한테 와서 설교를 1시간 듣고 가면 또 그 안에서밖에 은혜를 못 받아요. 근데 방법을 가지고 나가면은 이거 가지고 모든 성경을 다 볼 수 있어요. 자, 처음에 이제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1장 3절에 찬송하리로다. 자, 여기 끝났죠, 문장이. 찬송하리로다. 그러면 여기서 찬송하리로다 했으니까 뒤에는 뭐가 나오겠어요?
뭘 찬송하는지.
왜 찬송하는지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연결시키는 거죠. 왜 찬송하는가? 여기 보면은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 다음에 복 주시되, 여기 서술어죠. 자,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여기까지가요. 요게 보석체예요. 보석체. 글씨체로는 뭐 별난체라고 하게 되는데 이게 사실 원래 보석체. 보석체는 기타어에 속해요. 기타어. 주어, 목적어, 서술어에 속하지 않아요. 이해돼요? 그럼 여기서 1장 3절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주어가 아버지께서 서술어 복 주시되. 자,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자, 그러면 이걸 다시 줄이면 찬송하리로다 그랬죠? 왜 찬송해요? 아버지께서 복 주셨기 때문에 찬송한다.
복 주셨기
요렇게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요렇게만 정리해도 어때요? 아주 쉽죠?
네.
아주 쉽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읽으면요, 읽어도 무슨 뜻인지 잘 몰라요. 자, 찬송하는데 왜 찬송하느냐? 아버지께서 주어 복 주시되 서술어 아버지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자, 그렇게 딱 잡아놓고 그 다음에 아버지는 누구예요? 주어를 설명해 주는 게 앞에 꾸미는 말 설명해 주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죠?
네.
예. 자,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예요? 우리 주, 우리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복을 주신다.
그리고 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하나님. 근데 하나님 한데 그냥 하나님이면 안 돼요. 유대인들도 하나님 그러고 일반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들도 하나님 그런데, 근데 그 하나님이면 안 되고 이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어야 되느냐? 우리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라야 이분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다른 하나님은 이 복 못 줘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만이 주시는 복이 있단 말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주어를 설명한 거죠. 그 다음에 서술어를 설명하면은 복을 주시죠. 근데 어떤 복을 주세요? 누구에게? 우리에게 복을 주시죠. 그 다음에 어떤 복을 주세요? 첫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복 주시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서술을 설명하는 게 이게 기타어가 서술을 설명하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첫 번째 복을 주시고, 그럼 아까 전에 우리 권사님 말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반대말이 아담 안에서죠. 그러니까 아담 안에서는 자동으로 복을 받죠. 아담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옛사람이 됐죠. 그러면 그리스도의 모든 것은 우리에게 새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담 안에 있는 사람은 아담의 모든 것들을 상속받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모든 걸 상속받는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복으로 받는 것, 이게 진짜 복이다 이 말입니다. 진짜 복. 예. 자, 두 번째, 하늘에 속한 복이죠. 하늘에 속한. 야, 하나님께 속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모든 신령한 복 안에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영적인 복을 주신다. 영적인 복. 야, 이게 그냥 육적인 복이 아니고 영적인 복이죠. 영적인 복이 다른 말은 뭐냐면 하늘의 복이에요. 하늘의 복. 그럼 하늘의 복이 뭐예요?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이 세 가지가 사실은 같은 거예요. 그 성경은 같은 거를 다르게 이렇게 표현을 해줘요. 이게 같은 거구나, 이거 알아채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가 뭐죠? 곧 하늘이죠. 이분이 하늘에서 오신 분이죠. 그리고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죠. 근데 영적인 복인데 이게 뭐죠? 모든 영적인 복을 다 주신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주는 게 아니고 모든 영적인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목사님.
자, 예, 3절에 핵심은 그거죠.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찬송한다. 근데 그 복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복이고 하늘에 속한 복이고 모든 신령한 복이다. 그리고 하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 안에서 모든 신령한 복 안에서 복을 주시는데, 그다음에 그게요 4절로 이어져야 돼요. 자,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서술어가 복 주시되었죠. 주어가 아버지께잖아요. 그러면 4절에 가니까 두 번째 서술어가 뭐예요? 택하사. 두 번째가 택하사예요. 세 번째 거룩하게 하시고, 네 번째 흠이 없게 하시고, 다섯 번째 예정하사, 그죠? 여섯 번째 되게 하셨으니. 이렇게 이어져야 돼요. 자, 이게 주어 목적 서술어를 해야 무슨 말 하는지 알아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이 뭐예요? 4절에 첫 번째 택해 주신 복이죠. 두 번째 거룩하게 하신 복이죠. 세 번째 흠이 없게 하신 복이고, 네 번째 예정하신 복이고, 다섯 번째 아들이 되게 하신 복이에요. 이게 뭐, 이 다섯 가지 복이 뭐예요?
신령한 법.
그렇죠. 모든 신령한 복이다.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의 복이고 하늘에 속한 복이고 모든 신령한 복을 대표적으로 표현한 게 이 다섯 가지 복이에요. 그러니까 연결시켰잖아요. 이렇게 연결시키셔야 돼요. 자, 우리에게 복을 주셨되 그랬잖아요. 복을 주시되, 이 말은 그 밑에 봐라. 어떤 복을 주셨는가. 자, 그러니까 언제 우리를 택했어요?
자제제.
창세 전에 우리를 택했다. 이게 복이죠. 창세 전에 택했다는 게 뭐겠어요? 그러면 나기도 전에, 우리가 행위도 하기 전에.
우주가 지어지기 전에.
그 말은 뭐겠어요? 하나님 쪽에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다. 우리의 행위와 상관없다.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거죠. 내가 태어나기 전에 태중에서 야곱을 선택하죠. 그게 창세전이에요. 태중에서. 그러니까 태중이니까 야곱이 어떤 행위를 하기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행위 전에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전적인 은혜 아니겠어요? 창세 전에, 그 다음에 어디서 선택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게 은혜 안에서죠. 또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서 우리 선택하는 거예요.
두 번째, 거룩하게 하죠. 어떻게 거룩하게 한다고 했어요? 그 앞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가 되게 하시거든. 거룩한. 그러니까 하늘의 수준으로 거룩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야, 저 사람 보니까 좀 거룩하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함이에요. 예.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뭐죠? 신령한 복이고 하늘에 속한 복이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야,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다. 이거만큼 큰 복이 있을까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한 자로 설 수 있는 복을 주셨죠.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또 사랑 안에서. 이게 사랑이죠. 그분 앞에 거룩한 존재로 서게 하신 것이 그분의 사랑이잖아요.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한 존재가 되게 하셨다. 이게 뭐죠? 이게 복이라는 복. 근데 요거 자체를 모르고 안 믿어요. 그러면 우리가 해보세요. 내가 옆에 있는 사람 볼 때, 내 자신을 볼 때, 옆에 있는 사람 볼 때 거룩한 사람으로 보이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사람으로 보여야 돼요.
보여요.
그게 중요하다. 그러면 거룩한 사람으로 보이면 뭐가 되겠어요? 사랑이 되잖아요. 관계가 되잖아요. 뭐가 안 되겠어요? 판단 정죄가 없어지죠. 이 복을 알고 이 복을 받아야 판단 정죄가 없어지잖아요. 자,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존재가 되겠다. 이게 믿어져야 상대방도 거룩한 존재가 된 게 믿어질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되면요, 여러분 교회 생활 자체가 안 돼요. 가정 생활 자체가 안 돼. 자, 이거 그러면은 아까 전에 했죠. 주어가 뭐죠? 아버지께서 주어죠. 목적어가 뭐죠? 우리로, 그죠? 그 앞에 거룩하게 하셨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 그 다음에 이 거룩하게 한 게 뭐죠? 아까 해석을 참 잘했죠. 거룩한 게 뭐죠? 흠이 없는 것이 거룩한 거예요.
이렇게 아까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늘 안에서고 모든 신령한 복 안에서다. 이게 같은 의미라 그랬죠. 세 가지가. 그러면은 그 앞에 거룩한 게 뭐예요? 흠이 없는 거란 말이에요. 같은 의미를 이렇게 표현하면 거룩한 게 뭐죠? 흠이 없는 거다. 이렇게 두 개가 같은 의미를 다르게 표현했다 이 말입니다. 요게 같은 의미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럼 예를 들면 거룩한 게 뭐예요? 당장 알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흠이 없는 거야. 이렇게 설명해 준단 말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면은 누구 앞에서 흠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근데 이게 내가 흠이 없게 살아야 흠이 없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 안에서 우리를 흠이 없게 하신 거죠. 이게 알아주고 믿어져야 내가 상대방을 볼 때 흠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이 안 보이면 맨날 흠밖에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흠이 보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맨날 싸우는 거죠. 맨날 싸우고 맨날 불만이고. 자, 흠이 있으니까. 자, 이 얘기 이제 이 컵에 흠이 있다. 깨졌다. 볼 때마다 어때요? <laughs> 찝찝하고 볼 때마다 저기 베이면 어떡하나 싶고 참 갇혔다 버리고 새 거 사고 싶고 맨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을 볼 때도, 응? 배우자도 상대방 볼 때, 야, 저 흠, 저. <laughs> 자꾸 저 흠에만 눈이 가고 저 흠을 고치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고치다 고치다 안 되면 갈아치운다 이 말이에요. 그 이혼이다. 이혼과 재혼이다. 마찬가지죠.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성도를 볼 때, 야, 흠이 없구나 이러면은 성도를 바꿀 생각이 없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흠이 없게 하신 이 복이 안 보이면 성도를 볼 때 자꾸 불만이 나는 거예요. 아, 저 성도는 저게 문제고 저 성도는 저게 문제고. 그러니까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laughs> 그 찬양 왜 부르냐면은, 응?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가 모르니까. 응. 근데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고 알아지면 사람을 보며 만족하고 세상을 볼 때 만족하다. <laughs> 예, 이 복을 우리가 받았잖아요. 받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 복이 5절로 넘어가잖아요. 5절에 우리를 예정하셨잖아요. 미리 정하셨죠. 미리 정했는데 무엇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어요?
아들들이.
아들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를 부르실 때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도록 정해놓고 불렀으니까 무조건 되는 거죠.
아멘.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은 뭐와 반대되냐면 사단의 아들, 사단의 자녀. 예. 사단의 자녀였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아멘.
예. 그러니까 사단의 자녀일 때는 사단의 지배를 받고 사단을 표현하며 사는 존재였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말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났고 하나님을 닮았고 하나님을 표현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는 존재가 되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자녀는요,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권세. 권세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게 권세예요. 사단의 자녀는 사단의 자녀로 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게 권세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다. 이게 뭐죠? 복이에요. 복.
아멘.
우리가 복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복. 어떻게 복이, 그 하나님의 아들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아들이 됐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버지를 보여주는 삶을 사셨죠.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보여주는 그런 존재로 살게 만들어 주셨다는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미리 정하셨다는 말이 단순히 구원이 정도가 아니고 아들의 존재가 되도록 정하셨다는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요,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란 말은 델레마인데요. 하나님의 갈망이라는 뜻이에요. 갈망. 하나님이 너무너무 원하셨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기쁘신 뜻이란 말이에요. 기쁘신 뜻이란 말은 너무너무 갈망해서 자기의 아들이 되는 것을 너무너무 하나님 기뻐하신다. 우리가 하나님 아들 되는 게 너무너무 기쁘다. 왜? 하나님이 처음에 사람을 만들 때 자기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갈망은 다시 우리를 사단의 아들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다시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다.
아멘.
그 뜻이다. 그래서 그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나오죠. 누가복음 15장에서 죽은 아들이 돌아왔다. 탕자가 돌아올 때 죽은 아들이 돌아왔다. 그러면서 너무너무 기쁘게 잔치를 벌이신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에베소서 1장 3절, 4절, 5절을 가지고 나눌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진짜 우리 시편 1편에 가니까 복 있는 사람 나오잖아요. 복 있는 사람. 여기도 에베소서 1장에서도 복 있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복 있는 사람. 진짜 복이 뭐냐? 이 시편 1편에서 복은 뭐죠? 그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죠. 그 시냇가가 뭐죠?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에 딱 뿌리 박아서 말씀을 쫙쫙 먹으면서 열매를 맺는 그게 복 있는 인생이다. 자, 그 말씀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우리가 받은 복이 나와 있는 거예요. 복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에베소 1편 1절 1장 3절에서 5절에도 보니까 야, 시편 1편에서는 말씀을 즐거워하여 묵상하는 그 자체가 복이구나. 여기도 복이 뭐예요? 그냥 육신의 그런 복이 아니고 하늘의 복, 그리스도 복, 신령한 복, 이게 복인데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선택받았고 그리고 그 앞에서 거룩한 자가 됐고 흠이 없는 자가 됐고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 이게 진짜 복이죠. 진짜. 그러면은 내가 이런 사랑을 받았잖아요. 사랑 안에서 내가 하나님 수준으로 거룩한 자가 됐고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자가 됐고 하나님이 완전히 받아주신 아들이 되었잖아요. 자, 그럼 이게 있으면 내가 만족이 될 거 아니에요. 만족. 그럼 뭐가 필요 없어요? 월급을 좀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 내 자녀가 해외 유학했으면 좋겠다. 이게 뭐죠? 이거는 불만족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좋은 대학교라고 하는 스펙. 이 스펙이 왜 필요해요? 흠이 없는 자가 되고 싶은, 거룩한 자가 되고 싶은 그 갈망 때문에 생겨나는 욕심이잖아요. 근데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가 됐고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자가 됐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이것만큼 우리를 만족시키는 게 없죠. 그러면 이게 내가 믿어지면 나만 그렇게 됐어요? 너도 그렇게 됐다. 이게 뭐죠? 권세예요, 권세. 자, 그럼 이게 어마어마한 권세입니다, 여러분. 내가 누군가를 만났는데 당신은 거룩합니다. 이게 뭐죠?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당신은 흠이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 됐습니다. 그 사람이 더러운 짓을 하고, 그 사람이 온갖 흠이 나타나고, 그 사람이 사단의 자녀로 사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을 거룩하고 흠이 없고 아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그 사람에게 이야기해 줄 때 그 사람이 그 복음을 받아들이면은 그 하나님의 아들로, 거룩한 자로, 흠이 없는 자로 나타난단 말입니다. 이게 권세고 이게 능력 아니겠어요? 이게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 아니겠어요?
아멘.
이게 진짜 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엄마가 자녀에게 진짜 복을 줘야 되죠. 진짜 복을. 이 복을 자녀에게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죠? 엄마가 자녀를 대할 때 너는 거룩한 자야. 너는 흠이 없는 자야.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거를 말로, 성령으로, 마음으로, 그렇게 진짜 그런 눈으로, 그런 마음으로 말해주고 대해주고 받아주고 거기에 서 있을 수 있으면 그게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복이에요. 너는 어떤 일이 있어도 거룩해. 너는 어떤 짓을 해도 흠이 없어. 응? 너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렇게 말해주고 대해주고 만나고 하는 게 이게 진짜 복이에요. 진짜. 이 복을 주면 안 살아날 자녀가 한 명도 없습니다. 정신병 다 낫습니다. 응? 우울증 다 낫고요. 응. 정서적인 문제 다 해결되고요. 관계의 문제 다 해결되고 모든 문제가 다 해결돼요. 이게 뭐죠? 최고의 복이에요. 최고의 복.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목사님?
사례가 보글보글하지. 성경 전체잖아.
아니, 저도 좀 나섰으면 좋겠어요.
그렇긴 그런 정신적인 문제가 어디서 왔어요? 이 복음이 안 들려서 온 거야. 이 복음이. 사단이 이 복음을 막아놨어. 안 오는 거죠. 그래서 와, 요 에베소 1장 3절 4절 5절을 가지고 이제 제가 시연을 해드렸잖아요. 성경을 어떻게 읽느냐, 해석하느냐, 묵상하느냐. 방법이 중요해요. 방법을 배우면 내가 그 다음에 에베소서 모든 말씀, 갈라디아서건 모든 말씀을 다 이런 식으로 묵상하시고 그리고 이제 하시면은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